뒤집힌 전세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어떻게 이런 일이 과연 참 일어나리라고 상상이나 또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사단의 편에서 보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마지막 그 히든 카드를 이제 내민 거나 마찬가지인데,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을 이제 사로잡아서 처형을 하기 위해서 마지막 이제 그 입질만 딱 이제 남은 겁니다. 이제 들어오면 이제 다 낚아채면 끝인데 함정을 판 겁니다. 다 팠습니다. 다 팠는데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전세가 뒤집혀 버리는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6장의 말씀을 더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5장으로 한번 넘어갈 필요가 있겠는데, 에스더라고 하는 인물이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이제 왕을 만나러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긍휼을 입어서 그에게 그야말로 그 나라의 절반이라도 네가 요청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다 내어줄 것이다. 자, 그런 지금 은혜를 입은 상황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치에 왕을 초대하고 그리고 하만을 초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자기의 소원을 속내를 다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시간을 벌죠. 하루라고 하는 시간을 법니다. 그리고 내일 다시 한번 나의 잔치에 왕께서 응하게 되시면 그때 나의 소원을 아뢰리이다. 자, 그렇게 이제 일단 정리를 해둔 상태입니다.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갑니다. 시간이 흘러갑니다. 사단의 편에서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계략과 검과 술수와 음모들이 지금 펼쳐지기 시작을 하는데 대표적인 인물을 세웠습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을 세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봐줄 것이 없다. 일단 트랙을 하나 쳐놨죠. 트랙을 하나 쳐두었습니다. 그 트랙은 언제 시행될 트랙입니까? 12월 23일. 네. 자, 1월달입니다. 아직은 1월달이에요. 그런데 12월 23일 날 날을 받아둔 겁니다. 신적 계시를 통해서 받은 날입니다. 그래서 12월 23일 날 처형하기로 했는데 모르드개와 더불어서 모든 유다인들을 처형하기로 했는데 아직 그날이 이르기 전에 모르드개만이라도 일단 처형을 해야 되겠다. 네. 당장. 네. 내일이라도 길다란 장대를 높이 세운 다음에 그곳에 이 모르드개를 올려 세운 이후에 처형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이제 하만은 먹은 겁니다. 자, 그러고서 이제 6장입니다. 6장으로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줄거리를 한번 살펴봅시다.
에스더가 베푼 그 잔치에 초대를 받고 돌아온 왕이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술 잔치였기 때문에 아마 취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러면 보통 이제 잠을 청하기 마련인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날따라 하필이면 잠을 청할 수가 없습니다. 원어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해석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왕의 잠을 거두어 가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제 침실에 누웠는데도 불구하고 잠이 오지 않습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의 그 잠을 거두어 가셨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잠이 오지 않습니다. 무엇을 할까 곰곰이 생각을 나름대로 했겠죠. 자, 나라 풍습이나 전통에 의할 것 같으면 이제 기악이라든지 아니면 현악이라든지 이런 악기를 통해서 이제 잠을 청하는 그런 왕궁의 풍습이 있는데 그런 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자, 명령을 해서 역대일기를 가져오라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신하를 통해서 그 역대일기를 읽어내려가기 시작합니다. 2절 말씀, 그 속에 기록하기를 이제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한 그 장면에 이제 다다르게 되고 이 역사적인 그 사실을 왕이 듣게 됩니다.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아하수에로 왕이라는 어떻게 한 나라의 존귀자가 이 역사적인 사실을 접하게 되었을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 우연히 그 역대일기를 펼쳤는데 그 모르드개의 내용이 나왔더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읽어 내려가다가 마침 모르드개가 고발한 장면을 발견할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 읽어 내려가는 이 신하가 이 모르드개에 대한 호감을 굉장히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 부분을 드러내서 읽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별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르드개와 관련된 내용을 읽고 싶은 생각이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덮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읽지 아니할 수 없도록 자연스럽게 그 장면으로 넘어갔다면 다른 것을 읽으려고 들추어냈는데 그 내용을 실은 내용을 읽지 않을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들었다고 한다면 신하는 읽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 몇 가지의 경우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몇 가지의 경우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어차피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기 때문에 수많은 경우의 수 중에 분명히 하나가 걸려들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신하는 그 부분을 읽기에 되었습니다. 자, 모르드개가 고발하는 그 장면을 읽어내려갑니다. 왕이 궁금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 어떻게 되었을까? 하사품이라도 내려줬는지 아니면 한 자리라도 승진을 했는지 궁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 신하에게 묻기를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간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신하가 대답하기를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자, 그 다음에 마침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이 왕궁 지금 뜰에 다다른 겁니다. 자, 하만의 의도는 다른 곳에 있는 것이죠. 어찌하든지 자기가 세운 그 장대, 없다는 장대에다가 모르드개를 세우기 위해서 왕에게 지금 간청을 하러 온 겁니다. 속내를 가지고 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왕궁 앞에 바깥들 앞에 다다른 하만을 신하가 이제 아뢰니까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들어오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6절 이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 하겠느냐. 자, 여기까지 들은 하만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해봐야 이 나라 천지에 따져보면 누구밖에 없습니까? 자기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밖에. 그러니까 세상에 둘도 없는 대우를 하도록 이제 왕에게 요청을 하는 겁니다. 왜? 어차피 자신에게 돌아올 예우고 대우이고 또 그런 어떤 그 하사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왕의 이제 그 홀이라고 하죠. 지팡이 외에는 다 왕에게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전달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예. 그러니까 이게 자기 얘기입니다. 자기 얘기. 자기가 이제 몇 분이 지나지 않아서는 이런 영화를 자기가 누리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제 왕에게 이제 아뢰는 겁니다. 어차피 자기의 돌아올 하사품이고 답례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어찌 보면은 좀 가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은 주제넘는 제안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해서든지 이런 일을 이제 왕에게 전해 올렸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10절 말씀, 이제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웬걸. 자기의 가장 크나큰 숙적이고 앙숙인 모르드개에게 돌아갈 영화였고 영광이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화들짝 놀랐겠습니까? 그렇죠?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는 이 사람을 처형하기 위해서 정말 밤을 새서라도 꼭두 새벽에 왕을 접견하기 위해서 지금 왕궁을 찾았는데 돌아오는 그 왕의 그 답변이라고 하는 것은 곧 이 사람을 존귀 여길 사람으로 여기고 모든 의전을 갖추고 또 마차를 대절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싫더라도 싫은 내색도 할 수 없고 이제 마지못해 일을 하게 되는데 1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자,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그 이제 말대로 자기가 입을 띈 대로 요청한 대로 그대로 자기는 그 모르드개에게 선을 베풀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이 자 이제 6장의 전체적인 줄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여러분 어떻게 바라보시고 또 평가하시고 또 판단을 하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큰 교훈이 되고 있습니까? 예. 성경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4절입니다. 4절에 마침입니다. 마침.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가 딱 한 구절 나옵니다. 여기 4절에 등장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일전에 그 룻기서를 강의하면서 룻이라고 하는 그 여인이 마침 보아스의 일하는 그 이제 밭으로 갔다. 그런데 우연히, 그죠? 때마침 그곳에 다다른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이 보아스였다. 그러면서 제가 한 표현이 있습니다. 마침 갔는데 그곳에 또 마침이 기다리고 있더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침 그곳에 당도했는데 마침 기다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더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먼저 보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서. 마침 왕이 잠을 청하려고 하지만 잠이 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그가 들어서 읽은 것이 다름 아닌 역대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역대기를 펼쳐서 읽었는데 그가 신하를 통해서 듣게 되는 소식은 무엇이냐면 모르드개의 소식이에요. 자기를 살려준 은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 그런 이후에 이 왕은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때마침 그가 무슨 존귀와 간직을 얻었는지 궁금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얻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자 이와 관련해서 상의할 사람이 필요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과 성의와 그리고 이 어떻게 보면 은혜를 정말 베풀 만한 적당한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때마침 왕궁들에 누가 있었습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하만이라고 하는 인물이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만은 어떻습니까? 자기는 자기가 지금 이제 모든 것을 마련하고 준비해 두었습니다. 큰 장대에다가 이 모르드개를 정말 세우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지금 그것을 간청하기 위해서 모르드개 입장에서는요, 이건 따놓은 단상이에요. 그렇죠? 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한 나라의 일국의 황제라고 하는 인물로부터 엄청난 지금 총애를 얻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보십시오. 지난 저녁에 왕으로부터 잔치를 배설했는데 참석한 사람은 고작해야 신하들 가운데 자기밖에 없어요. 네. 그곳에서 얼마나 사적인 이야기를 주고받았겠습니까? 심이 얼마나 두터웠겠습니까? 어차피 유대인들 처형하라고 한 왕의 명령이 있고 그 가운데 지금 모르드개라는 인물이 수괴와 같은 인물인데 그 한 사람 처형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 당당한 마음으로 이제는 뭐 근심 걱정할 것도 없이 그 자리에 나왔을 겁니다. 그런 자신만만한 하만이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때마침 왕이 존귀 여기는 자가 다름 아닌 자기라고 생각했던 그 하만으로 말미암아 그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겁니다.
빅뱅이 일어나는 거죠. 큰 충돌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또 사단의 편에서는 그의 음모와 그리고 저희와 그리고 모의와 계략들이 엄청나게 지금 펼쳐가고 있는데 이 한중간에서 막다른 골목에서 맞닥뜨린 겁니다. 뻥 하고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그 결과가 사뭇 궁금한데요. 누구의 승리로 끝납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승리로 끝이 난다. 이것이 역사의 전모이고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놀라운 은혜이고 마침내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지게 될 승리의 깃발인 줄 믿습니다. 이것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 상기시키며 교훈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정말 막다른 골목에 가서 우리는 내일이면은 처형을 당할 수도 있고, 지금 당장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죽은 목숨과 같은 그런 어떤 위급한 상황에 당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대반전과 역전의 공세를 취하시는데 한순간에 그것도 하룻밤 만에 반나절 만에 하나님께서 이 전세를 뒤집어 버리시는 겁니다. 완전히 뒤집어 버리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결국은 구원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데 있어서 구원의 역사가 이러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아는 몇몇의 목사님들 가운데 굉장히 세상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던 사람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제 경제 사범으로 몰려가지고 거의 뭐 죽을 지경까지 이뤘던 그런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젊은 시절 때 불량한 친구들과 이제 놀다가 이제 그런 어떤 세계들을 맛본 그런 목사님도 있고요. 또 심지어는 세속적인 그야말로 정말 타락한 인생을 살다가 돌아온 그런 목회자도 있습니다. 제가 그들의 인생들을 한번 이렇게 곰곰하게 이렇게 한번 눈여겨봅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정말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성공의 어떤 그 기준이나 가치를 저는 양적으로 이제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 정말 영혼에 대한 뜨거운 열정, 이런 것들은 가히 정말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밤낮 주야 정말 주의 말씀만 연구하고 또 밤새 아침 저녁으로 성도들을 불러다가 주의 복음을 전하고 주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목회자도 있고요. 또 제가 수요일 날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또 한 분의 목사님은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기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고 하나님께서 버려도 마땅한 그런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원하셨다는 그 은혜 속에 감격 속에 살다가 서울역에서 노숙자들을 대상으로 10여 년 동안 사역하시다가 지금은 저 경기도 변두리 양주라고 하는 곳에서 어린아이들 대상으로 이렇게 목회하는 시기도 있고요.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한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변개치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목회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그 사단을 생각을 할 때 사단은 똑똑하기도 하고 교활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점칠 수 있는 예지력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출중한 능력도 거의 그 천사장이었기 때문에 엄청난 그런 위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가끔씩 이제 뭐 정처가 되고 이러면은 뭐 사주팔자다 뭐 이래가지고 이제 점을 보러 이제 가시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속인들을 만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들 중에도 찾아다닌다는 얘기들이 있는데 어찌 보면 정말 용합니다. 용해요. 다 알아맞힙니다. 예, 다 알아맞혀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올해 운세를 점치는 그런 무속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신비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기도 하는데 이게 그냥 꾸며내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정도의 그 능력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단도 배후의 사단이에요. 결국은 그 엄청난 뭐 모시는 그런 신들이 큰 신도 있고 작은 신도 있고 막 그런데 어쨌든 엄청납니다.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이는 뭐냐 하면요. 하나님과 그리고 잡다한 자신들과 차이는 뭐냐 하면 그들은 미래를 내다볼 수는 있을지 몰라도 미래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통치하지는 못한단 말입니다. 다스리지는 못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져요.
하나님 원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단지 그들에게 허용된 것은 뭐냐 하면 미래를 조금이라도 엿볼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는 허락되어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 그 미래를 바꾸거나 또 그것을 운영하거나 다스리지는 그들에게는 절대 그런 능력이 세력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할 때, 자, 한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교차로입니다. 교차로예요. 모르는 사람이 이 교차로에서 이렇게 만납니다. 만나는 이 확률이요. 이 경우의 수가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교차로에서 만나요. 네. 이거는요, 그야말로 무한대 분의 1입니다. 네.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이건 숫자로 이게 환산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냥 스쳐 지나가니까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죠. 근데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이 자리에 만날 수 있는 확률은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불가능. 자, 이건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 크게 이제 피부로 와 닿지 않는데요. 제가 다른 경우를 통해서 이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제 친구가 평소에 지금 이제 교제하던 친구입니다. 어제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내일 아침 LA 한인타운에서 만난 확률이 몇 분의 몇 정도 될 것 같습니까? 거의 불가능하죠. 불가능합니다. 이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나랑 직접 여기서 아침에 식사를 하고 대화를 하고 전화를 했던 사람이 지금 내일 LA 그 한인타운에서 그 마트에서 만났습니다. 얼마나 화들짝 놀라겠습니까? 어떻게 네가 왔냐? 어제 나한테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이런 겁니다. 이런 거. 누구든지 만남은 다 이런 것인데요. 이런 것입니다. 제가 한번 설교를 드리면서 사례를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69번의 버스를 탈 확률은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불가능. 자, 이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정확히 7시 30분에 69번이라고 하는 버스가 이 자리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정확히 일어나야 될 일들이 모두 다 일어나야 되고요. 정확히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는 반복이 없어요. 똑같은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자, 이 자리에 버스가 방도하기 위해서는 다시 시간을 거꾸로 돌려봅시다. 두 번째 정거장에서 세 번째 정거장에서 타야 될 사람들이 3명이면 3명 그대로 타야 되고요. 2명이면 2명 그대로 타야 됩니다. 자, 오다가 지금 오토바이가 끼어들 뻔 하다가 사고 날 뻔했습니다. 이것도 그대로 일어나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승객 중에 이른 아침에 마누라의 그 잔소리에 시달리다가 시간을 놓쳐버렸습니다. 급한 나머지 급하게 버스를 돌려 세웠습니다. 그런 일들이 정확하게 그 시간에 일어나야지만 내가 그 자리에서 버스를 탈 확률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게 무한분의 일입니다. 무한분의 일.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매 순간순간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그 일들이 누구의 손에서 이루어지느냐는 겁니다. 사단은요, 내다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과 공간과 그 미래를 다스리거나 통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립니다. 그래서 만세전에 택정한 그대로 모든 것들이 정확하게 그 시점에서 그 일들이 공간과 시간을 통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 그리고 약속하신 모든 언약의 말씀들이 때가 되면 정확하게 그때에 하나님께서 때를 맞추어서 이루어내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능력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단은 쾌재를 불렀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을 했고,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신성 모독죄로 처형을 당하고 있었고, 로마인 입장에서는 반역죄로 처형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가 죽으면 이제는 그간의 모든 역사 속에서 사단이 얼마나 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지 못할 것들을 방해했고 저해를 했습니까? 자, 그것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제 마지못해서 마지막 이제 십자가에서 그를 처형시키면 모든 것은 끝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막다른 골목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는 영원한 승리를 거두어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마지막 재림의 순간에도 동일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마지막 순간에는 우리 하나님께 성경을 통해서 예언하시기를 대환란의 징조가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마가복음 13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입니다. 마가복음 13장입니다. 14절 이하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21절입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데, 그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지막 때에 참 믿음을 보겠느냐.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교회는 엄청난 환난들이 일어납니다. 모든 교회들이 다 어떻게 보면 문을 닫고 그리고 진멸된 것처럼 보이고 다들 숨죽이고 조용히 있을 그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뒤집으시는데 마지막에 대반전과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든든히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언젠가 주님 오시는 그날에 영화와 영광을 누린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에스더서 6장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반나절이면 족합니다. 하룻밤이면 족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뒤집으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일으켜 주시는 권세 있는 능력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온전히 그분만 의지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하나님, 당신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찌 저희들이 교만할 수 있으며 완악할 수 있으며 거만할 수 있겠습니까? 머리를 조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겸비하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경배하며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당신의 계획과 뜻대로 행하시고 하나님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당신의 언약의 말씀과 예언의 말씀을 때마침 하나님 때를 따라서 이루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경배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